우선 미국은 이런 상태 안 좋은 집들이 상당히 많아요. 한국 분들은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어요. 우선 가격 자체가 싸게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해가 안 되실 수가 있어요. 왜냐면 아니 옆에 집 이렇게 이 가격에 팔렸는데 왜 이 집은 말도 안 되는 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를 해서 팔아? 근데 그런 매물들이 가능한 이유가 우선 이 집을 보시게 되면은 저 집을 아무리 싸게 준다고 해도 공사하실 마음이 드시겠어요? 엄도 안 나시죠? 딱 이거 보셨을 때 이게 집이 벌써 사십육 년생이에요. 근데 이런 거 보셨을 때 이제 걱정되시는 게 우선 공사예요. 그죠? 일반인들이 공사하시라고 그러면은 뭐 바닥 까는 거 뭐 페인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거 이상으로 되게 되면은 이제 부담으로 다가오죠. 그리고 솔직히 바닥하고 페인트 하시는 것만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것만 가지고도 웬만한 분들 그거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 집 딱 보인다 그러면 그냥 패스. 그래서 구매자들의 풀이 있는데 그 구매자들의 풀에서 일반 바이어들이 떨어져 나가면 그만큼 demand가 줄잖아요. 그죠? 그럼 demand가 준다는 얘기는 가격이 하락이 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이제 투자자만 남았다. 그럼 투자자들은 돈 놓고 수익이 남을 사람들이니까 수익이 안 남으면 접근 자체를 안 하겠죠. 저희 같은 투자하는 사람들은 가장 무서운 게 누구냐면 공사하는 사람인데 자기가 살 집 사는 사람이에요. 경쟁이 안 돼요. 자기 살 집인데 공사하겠다 그러면은 그냥 그 사람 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는 공사도 하고 또 팔아서 돈이 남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집 사는데 좀 싸게 사겠다 그런 사람들한테 그 경쟁이 붙게 되면 저희는 못 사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왜 어, 나 우리 동네에 싼 집 나온 거 사가지고 플립 한번 해야지 이 생각들 하시는데 그게 대부분 가능하지 않은 이유가 거기에 있어요. 좋은 동네 또는 동양인들 거주하신다면 보통 down payment 많이 하고 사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경쟁하시는 분들이 플립할 만큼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디스카운트에서 살 수 있는 그런 실거주자들하고 싸우게 돼요. 그러다 보면은 마진이 줄겠죠. 그래서 돈이 안 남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이제 물건 같은 거 보시게 되면은 안 좋은 동네에 많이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선 첫 번째로는 그런 동네에 있는 사람들이 우선 자금력이 좀 부족하니까 그래서 고칠 능력 없고 또 고치더라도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집이 아니다면 일반인들이 접근하기 어려운 집들, 그런 집들을 사야지만 이 수익성이 남게 되지, 그냥 좋은 동네에 봤을 때 어, 나 저거 뭐 창문하고 바닥하고 페인트만 해서 들어가면은 돈 남겠다 그러면은 그런 집들은 어떻게 팔리느냐, 예를 들어서 시세가 백만이면 그냥 한 구십오에 팔리는 거예요. 그냥 공사할 정도만 빠지는 거야. 그리고 팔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에는 어, 뭐 풀러튼, 부에나팍 좋은 동네, 뭐 한인타운, 뭐 이 토렌스 뭐 이런 데 그냥 좋은 거 있으면 알려주세요. 그게 안 나와요. 저도 솔직히 제가 이거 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지만 결국에는 저도 제 집 살 때 시세보다 싼 거를 못 사요. 저는 이제 세리토스 살거든요. 근데 세리토스에 학군 좋은데 이제 동양인들 뭐 down payment 많이 해서 사는 지역인데 거기다 대고 내가 들어가서 시세 싼 거 사겠느냐? 못 산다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생각하셨을 때 내가 거주할 지역에 싸게 사겠다라는 생각하시면 되게 어려워요. 근데 뭐 나는 뭐 엘에이 카운티, 오렌지 카운티 아무데나 저렴한 거 있으면 사서 투자용으로 돌리겠다. 그거는 이제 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투자를 바라보실 때 내가 거주할 집하고 투자용 부동산하고 또 나누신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 싶어요. 내가 살 집을 사서 또는 내가 살 수 있는 지역에 사서 투자용으로 돌리겠다고 생각하시면은 투자성도 되지 않으면서 거주성도 되지 않는, 뭐랄까 이게 배가 산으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확실하게 떼어낼 수 있으실 때 돈이 되든지 아니면 내가 거주하는 게 좋아지는지 이런 현상이 생기시니까 분명하게 오늘 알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 부동산이란 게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거는 그냥 내가 거주하는 집이 투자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건 절대 틀린 말입니다. 집값은 오르는 거는 솔직히 내가 조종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요. 내가 조종할 수 있는 거는 매달 수익이 남는 거는 조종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집값 오르는 거 보고 그냥 집 구매해가지고 투자용으로 돌리신다 그러면 저는 그건 투자용이 아니라 봐요. 그건 투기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하실 때는 캐시 플로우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캐시 플로우란 것은 매달 그 집 자체 내에서 지출을 다 빼고 나한테 가져다 주는 수익이에요. 그게 캐시 플로우예요. 캐시 플로우가 플러스인 것도 있고 마이너스인 것도 있겠죠. 그죠? 캐시 플로우가 마이너스인 걸 가지고 있어야 될까요? 근데 여러분들 대부분 캐시 플로우 마이너스인 거 갖고 계세요. 대부분 여러분들 캐시 플로우가 플러스가 되시려고 그러면은 그 집에 잠겨져 있는 자산이 많으세요. 무슨 얘기냐면 시세의 최소한 오십 퍼센트는 자기 현금으로 돌릴 수 있는 돈이 거기에 파킹돼 있으시다고. 그래야지 수익이 남아요. 그 얘기는 백만 불짜리에 오십만 불 융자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오십만 불 융자고 오십만 불이 내 자산이란 거죠. 그래야지 수익 조금 보여. 캐시 플로우가 높아지시려고 그러면 부동산 가격이 낮아져야 돼요. 리스크. 어, 어떤 리스크가 있을까요? 돈을 안 낸다든지 관리가 힘들다. 오케이. 우선 첫 번째로는 돈을 더 버시려고 그러면은 스트레스 더 받으셔야 돼요. 편하게 돈 벌 수 있는 거 저도 가르쳐 주세요. 없어요. 우선 돈을 더, 더 벌겠다는 얘기는 우선 스트레스는 더 받으실 생각은 하셔야 돼. 당연히 스트레스 더 받으실 건 맞아. 그 사람들이 돈을 안 낼 수 있겠느냐? 안 낼 수 있겠죠. 어떻게 보면은 그 tenant를 필터링을 잘해야 된다. 잘한다는 건 무슨 뜻이겠어요? 그 사람이 지금까지 렌트로 살고 있었던데 전화해서 렌트 잘 낸, 잘 냈냐, 뭐 밀린 적 있었느냐, 또는 일하는데 전화해서 뭐 이 사람 계속해서 employment 될 것 같으냐, 또 몇 명이랑 같이 사느냐, 전에는 뭐 문제 없었냐, 이런 것들 다 알아보고 크레딧은 몇 점이냐 이런 거 다 뜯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집어넣어야 되겠죠. 비즈니스를 어떻게 잘 돌리냐 못 돌리냐 요 차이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안 좋은 지역 가시게 되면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지긴 하겠죠. 근데 또 웃긴 거는 뭔지 아세요? 컴튼 가서 렌트 하시나 여기서 렌트 하시나 렌트비는 거의 비슷해. 몇백 불 차이 안 나요. 그거 아세요? 컴튼 가서 오십만 불짜리 집 사시면 단독주택에 뭐 three bed 살 수 있어요. 근데 그거 예를 들어서 풀러턴에 구매하신다고 하면 한, 안 주셔도 한 백이십만 불은 주셔야 돼. 그럼 집 가격은 두 배가 넘죠. 그럼 렌트비가 두 배 차이 날 것 같으세요? 렌트비 두 배 차이 안 나요. 거기 이천오백 받을 때 여기 한 삼천오백 받을 거예요. 두 배 차이가 안 나요. 그러니까 좋은 지역 구매하시려는 건 알아요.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이 거주할 목적으로 구매하시는 거예요. 투자할 목적은 바뀌셔야 돼요. 내가 좋다고 해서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쉽게 해서 내가 마음에 들어서 벤츠 사가지고 우버 뛸 수 없다는 얘기예요. 나는 좋지. 벤츠 샀는데 내가 타고 다니기에는 좋지. 근데 그거 가지고 우버 뛰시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말이 안 되겠죠? 이해되세요? 왜 차를 사는데도 목적이 뚜렷하신 분들이 집 샀을 때는 목적이 안 뚜렷하냐고요. 그냥 뭐 사놓으면은 뭐 다 목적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 뭐 좋은 데 샀으니까, 학군 좋은 데 샀으니까 잘 팔려. 그럼 잘 팔린다는 얘기는 뭐예요? 옆에 집보다 비싸게 사요? 아닌데. 옆집하고 똑같이 살 거 아니에요. 비싸게 부르면 안 팔릴 거고, 비싸게 부르면은 오래 시장에 있을 거고, 싸게 하면은 내일이라도 나갈 것이고. 그럼 무슨 얘기겠어요? 시세에 맞춰서 판단 얘기예요. 동네가 좋건 동네가 안 좋건 시세에 맞춰서 나간다. 그러니까 이 시세 안에 학군도 들어가 있는 거고, 뭐 집 사이즈도 들어가 있는 거고, 로케이션이니 뭐 연식이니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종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게 이, 이 시세라는 거죠. 학군이 좋다고 시세가 뛰지는 않아요. 학군이란 것, 학군이란 것은 그 시세 안에 이미 포함되어 있는 옵션 중에 하나인 겁니다. 그거 잘 이해하세요. 그냥 뭐 주위에 부동산 에이전트한테 가셔가지고 아 여기 풀러턴에 집 살려고 하는데 괜찮겠죠? 당연히 괜찮, 당연히 괜찮다 그러지. 커미션 받아야 되는데. 그리고 풀러턴 에이전트한테 가가지고 에, 저 캄튼 살려고 그러는데 물어보세요. 사라고 할까? 자기가 아는 거 팔라고 하지. 다 지역별로 에이전트를 하죠. 풀러튼 뭐 전문 뭐. 그리고 또 이것도 있어요. 상대방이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하실 때 웬만하시면은 다른 사람이 얘기하는 거 맞고 안 들으시는 게 좋으실 수도 있어요. 본인하고 얘기하신 분이 부동산 투자에서 성공하신 분이면 그분 말씀 들으시면 돼요. 근데 평생 집 하나나 두 개 갖고 계신 분이잖아요. 그럼 그분 말씀 들으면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아야 뭐 컴튼에 그런 거 사면 안 돼. 그럼 그분 말씀 들으시면 돼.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평생 두 개 갖고 있는 거야. 근데 그분하고 달라지고 싶다? 그럼 거꾸로 하셔야 돼요. 오히려 거꾸로 하세요. 오히려 거꾸로 해보세요. 오히려 컴튼 사봐. 그럼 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위 분들하고 말씀을 나누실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그랬으면 여기 계시지도 않으셨겠지. 부동산 투자해가지고 뭐 어, 십 유닛 갖고 있고 뭐 이십 유닛 갖고 있고 아파트 갖고 있고 뭐 웨어하우스 갖고 있고 그러신 분들하고 말씀 계속 나눠보세요. 그러면은 그분들이 생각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학군 좋은 데 사가지고 오래 갖고 있으면 돼, 이 생각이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본인들이 알고 있는 그 울타리 안에서 모든 걸 해석하려고 그러면은 제대로 된 결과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알고, 우선 이거부터 인지하셔야 돼. 부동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이 울타리 안에 살고 있어요. 그 울타리 밖을 볼 줄 아셔야지 투자가 됩니다. 이해되시겠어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알고 계시던 모든 그 투자의 상식을 어떻게 보면은 백지화시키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 부동산 투자라 함은 여러분들이 거주하지 않는 것을 투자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거주하시는 거는 제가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무슨 얘기냐면 백만 불짜리건 뭐 오십만 불짜리건 이백만 불짜리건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면은 구매하시면 돼요. 그거는 본인 마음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겠다. 숫자를 보고 그 숫자가 정말 맞는지, 이게 투자가 맞는 건지 성향이 맞는 건지 그거를 알아보신다면 객관적인 판단이 필요하시다 그러면 제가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근데 내 집 살 건데 이게 투자성이 있나요? 라는 거는 질문 자체가 성립이 되지가 않아요. 내 집은 자산이다 라고 생각하신 분, 내 집은 빚이다. 자산과 빚 차이 아세요? 자산은 나한테 돈을 가져오는 것이 자산이고 빚은 내가 돈을 내야 되는 것이 그 빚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로는 asset versus liability. Asset과 liability 어떤 거냐는 거예요. 자산이라면 나한테 돈을 가져와야 되겠죠. Liability라고 하면 나한테 돈을 빼가야 돼요. 이해되세요? 그게 무슨 차이냐면 어떤 물건이 있는데 이 물건이 나한테서 계속해서 돈을 빼가요. 그럼 그거는 liability예요. 근데 이 물건이 계속해서 나한테 돈을 가져오고 있어요. 그럼 그것은 asset이에요. 이해되시죠? 간단해요. 근데 같은 물건이라도 asset이 될 수 있고 liability가 될 수 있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차를 샀어요. 보통 그게 asset이겠어요? liability겠어요? Liability죠. 왜? 내가 돈을 넣어야 되니까. 근데 만약에 그 차를 가지고 우버를 뛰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Asset이 될 수도 있죠. 안 될 수도 있지. 왜? 내가 돈을 더 넣을 수도 있으니까. 그죠? 기름값이 더 나갔어. 들어온 것보다. 그럼 그건 still liability. 그죠? 근데 만약에 나한테 positive cash flow, 나한테 돈을 꽂아줬어요. 그러면은 asset이 되는 거죠. 그죠? 이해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거주하시는 단독주택 한번 생각해 볼게요. Asset이라고 생각하시잖아요? 본인이 거주하게 되면 누가 돈 넣어요?
본인 주머니에서 넣으셔야 돼. 그러면 asset이에요? liability예요? 아직도 asset이라고 생각하신 분? 손 못 들지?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본인이 거주하신 집은 백 퍼센트 liability예요. 근데 여러분들 다 생각하시는 게 뭐예요? 아, 내 집은 자산이야. 갖고 있으면 집값 올라. 뭐 월 payment 하면 뭐 원금 내려가잖아. 이자 혜택 보잖아. 뭐 tax 뭐 베네핏이 어쨌다는 둥. Liability예요. 백 퍼센트. 팔 때까지는. 팔 때까지는. 팔아가지고도 돈 남을지도 몰라. 팔아서 돈 남을 것 같으세요? 팔면 돈 남아요? 남아요? 남을 수도 있고 안 남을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 남는다는 것 자체가 우선 되게 어려운 게 뭐냐. 우선 구매하실 때 보통 한 삼 퍼센트 클로징 코스트 나가요. 판매할 때는 복비만 오 퍼센트예요. 거기다가 또 판매할 때 클로징 코스트 또 있죠. 한 삼 퍼센트 나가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백만 불에 사가지고 내일 백만 불에 파시면은 십만 불 날라가. 십만 불 손해야. 그 얘기는 뭐예요? 우선 부동산을 구매하신 순간 십 퍼센트 뒤에서 출발해야 돼. 십 퍼센트 따라잡아야지 퉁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에 사가지고 백십 돼야지 퉁치시는 거야. 그러니까 집값이 오른다는 게 그닥 큰 메리트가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내 집 샀으니까 뭐, 뭐 원금 내려가잖아요. 또는 뭐 내 집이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백만 불짜리 한 달 렌트 하셨으면, 렌트 거주하셨으면 사천 불밖에 안 해. 여러분들 저거 백만 불짜리 요즘 모기지면 얼마 한지 아세요? 칠, 팔천에. 모기지가 칠, 팔천이야. 얼바인이라고 쳐볼까요? 재산세가 삼천이야. 그럼 한 달에 만 불 내야 돼. 거기다가 에이치오에이, 보험료, 공실률, maintenance, management fee. 어찌됐건 내가 렌트 했으면 사천 불인데 모기지로 환전하시게 되면 두 배 내셔야 돼요. 팔천 불 내셔야 돼. 그 같은 집을 가지고. 그럼 여러분들 사천 불씩 매달 더 냈잖아요. 필요 이상으로. 그럼 일 년이면은 오만 불이에요. 그럼 그 집값이 매년 오만 불 뛰어야지 여러분은 퉁치는 거야. 그렇잖아요. 나는 팔천 불 내놓고 매달 오만 불씩 뛰, 아니, 매년 오만 불씩 뛰는 걸 기대하고 있는 거잖아요. 차라리 렌트를 하지. 렌트를 했으면 사천 불밖에 안 냈을 텐데. 차라리 여러분들이 거주하는 집은 렌트하시고 투자용 부동산을 사시는 게 맞는 거예요. 물론 투자용 부동산도 뭐 백만 불짜리 나가가지고 사가지고 사천 불에 렌트 주라는 얘기가 아니야. 수익성 좋은 걸로. 돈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예를 들어서 그 로버트 키요사키라고 그 예, Rich Dad Poor Dad, 부자 아빠 가난 아빠 그 쓴 사람은 페라리 사고 싶다고 그랬어요. 지금이라도 당장 그 뭐 checking account에 있는 거 돈 써가지고 쓰면 살 텐데 그 사람이 그렇게 샀을까요? 페라리 백 퍼센트 liability잖아요. 그거 어떻게 샀어요?
에셋을 사서 그 에셋에서 cash flow 만들어서 그 차 payment를 막았어. 부동산을 사. 그래서 그 부동산에서 나오는 현금 흐름으로 페라리 payment를 막아. 그럼 그 사람 자산은 줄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요? 시간당 십 불, 이십 불 더 벌어가지고 페라리 사는 거야. 뭐 페라리 안 살 수 있지. 뭐 벤츠 살 수 있겠지. 그럼 어떻게 돼? 일 죽으라고 해야지. 이 사람은 자산으로 내 liability를 막, 막지만 여러분들은 내가 벌어서 막으세요. 그거 차이가 있어요. 시간을 파셔. 내 시간 팔아. 자, 여러분들 자산을 늘리시는 방법을 오늘 배우시러 온 겁니다. 여러분들 플러튼에 백만 불짜리 번지르한 거 사셔가지고 딴 사람들한테 아, 나 이런 거 있어 이러면서 잘 보이시려고 여기 오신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eviction이 걱정된다, 또 안 되면 어떡하냐, 내 돈 날리면 어떡하냐, 이 단어들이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걱정하시는 단어들 있죠. 그거 안 되면 어떻게 해요? 안 팔리면 어떻게 해요? 뭐 문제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 단어들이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될 게 뭐냐면 가난한 사람의 단어들이에요. 가난한 사람은 울타리 안에 항상 안주하기 때문에 위험한 거를 하셔야지, 또는 내 등에서 땀나는 걸 하셔야지만 한 단계 앞으로 나가실 수가 있어요. 내가 알고 있는 거 편안한 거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결과는 오늘 한 거하고 똑같아요. 결과가 지금 다른 걸 원하시니까 여기 오셨죠. 그 얘기는 등에서 땀 나셔야 돼. 스트레스 받으셔야 돼. 그러면서 안 해본 거 하셔야 돼. 그렇지 않고는 결과가 달라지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똑같은 결과를 원하신다고 하면은 그냥 주위 부동산 에이전트하고 말씀 나누셔가지고 토렌스나 플러튼에 뭐 한인타운에 그냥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구매하시면 돼. 그럼 결과 똑같이 나올 거예요. 근데 다른 걸 원하신다고 그러면은 다른 행동과 다른 생각을 가지시고 다른 각도에서 부동산을 쳐다보셨을 때 결과가 다를 수가 있겠죠. 이해되시겠어요? 난 솔직히 사십 안 되신 분들은 내가 진짜 되게 싸가지 없는 말이지만 다 날리셔도 돼. 거기서 배운 거 가지고 나이 오십 됐을 때 그거 배, 열 배, 이십 배를 벌 수가 있어요. 나이 오십이 되셨어도 솔직히 다 날려도 돼. 거기서 배우신 걸로 그거 배 이상을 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울타리 안에서 상주하신 분들은 어떻게 돼요? 결과 똑같아. 그냥 본인 것만 갖고 계시는 거예요. 본인 것만. 갖고 있을 줄 알지 불릴 줄 몰라요.